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가성비의김종찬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 차량 오늘 17년식에 관리 상태까지 굉장히 뛰어난 국산 패밀리 세단 한번 준비했는데요. 오늘 준비한 이 모델 같은 경우는 6,700만원대의 중고차 시장에 나왔다고 하면 정말 바로 판매가 될 만큼 꾸준한 인기를 누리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오늘 차량 바로 소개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르노 삼성 SM6 2.0 GDI 엘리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 편의 옵션으로 당연히 S 링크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또 전자 파킹 등 각종 편의 옵션들까지 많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또이 차량 같은 경우는 17년도 이후에 나온 모델이기 때문에 수원에서 시행하는 세이프티 6 6개월 내 1만 k 로까지 보증하는 항목도 포함이 되는 차량이고요. 오늘 이 차량 저희 가성비 단독 특가로 600만 원대로 정말 파격적인 금액대로 준비까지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 차량 바로 스펙 정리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7년 9월에 등록된 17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14만 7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웹 한이만 단순교환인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이나 누수한 방울 찍혀 있지 않은 우리 양호 판정을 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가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699만 원, 699만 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쪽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 이 차량 컬러 같은 경우는 누구나 선호하는 이 깔끔한 화이트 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전면 유리 쪽 모습도 한번 보게 되면 좌우측에 크랙 날거나 틴틴 까진 부분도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내리오면서본넷이 앞쪽에 범퍼 쪽 봤을 때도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스크래치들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또 가운데 쪽으로 보면 크롬형 그릴까지도 관리 컨디션 굉장히 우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 라이트까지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측면부로 넘어서 와 측면부 소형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사선에서 쭉 봤을 때 굴곡이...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또 이어서 전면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앞쪽은 절반 정도, 50% 정도 남아 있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동일하게 50% 이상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이제 뒤쪽으로 넘어서 뒤쪽에 틴팅 면도 보여 드릴 텐데 앞쪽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농도짙은 모습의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또 내려오면 스트렁크 리드나 뒤쪽 범퍼 쪽 봤을 때도 좌우 치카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 차량 트렁크 개방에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도 중형급 세단이지만 안쪽으로 공간 넓게 잘 빠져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안쪽 내장제 확인했을 때도 잔 스크래치들 전혀 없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반대편과 동일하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르노 삼성 SM6 차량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 봤는데 정말 17년형의 정말 연식까지 좋고 관리 컨디션까지 굉장히 우수한 이 차량 저희 오늘 가성비에서 699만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추가적인 옵션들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부터 한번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이 차량도 타고 내린 쪽에 잔주름들 없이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또이 차량 운전석 적으로는 이렇게 전동 시트 기능까지 모두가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추가적인 옵션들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 봤는데요. 당연히 이 차량도 이렇게 앞쪽으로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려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앞쪽에 핸들 만져봤을 때도 안쪽으로 유입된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앞쪽 엔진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봐주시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2심 룸밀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 아래쪽 센터페이지 보면 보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에 삼성의 S 링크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그 안쪽으로 이렇게 전풍 내비게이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양쪽으로 프로토 공조 에어컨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과 조성 모델 열선 시트 기능까지 모두 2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 봐주시면 앞쪽에 S 링크를 컨트롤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러와 아래쪽으로는 전자 파킹 기능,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 핸드 쪽으로 넘어와서 핸드 컨디션도 비춰드리면 핸드 가죽 부분에 잔스크래치들 없니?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핸드 우측 편으로는 앞쪽에 트립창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과 블루투스 핸드프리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뒤편으로 보시면 볼륨 조절 버튼 및 미디어 컨트롤 버튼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뒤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핸들 열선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 개입판 쪽으로 넘어가서 개입판 모습도 담아드리면 실 주행거리 147,099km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따로 좌우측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개입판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르노 삼성 SM6 차량의 1열 옵션과 공간감 먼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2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도 패밀리트 댄답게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이어서 암레스 쪽 봐주시면 전자석 열선 시트 기능까지 모두 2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2열 시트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요. 타고내린 찍에들 잔주름들 없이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르노 삼성 SM6 차량의 실내 옵션과 공간만 모두 확인해 봤는데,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파워트레인 쪽 한번 더 확인해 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SMC 차량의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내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2.0 가솔린 엔진답게 정말 정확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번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르노삼성 SM6 2.0 GDE LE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7년 9월에 등록된 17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중거리 14만 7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중행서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이나 누수한 방울 지켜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699만원. 699만 원이라는 정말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 서좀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측 상단에 보시는 저희 가성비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이 저희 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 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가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